자, 이번에 피아비큐 빌리어드에서 청주 연합으로 대회를 개최하게 되는데 그 주최만 피아비큐가 하게 됐고 전부 다 같은 선상에서 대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대회 혹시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피아비큐에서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도 자주 보고 그리고 아는 지인으로부터 이 시합의 공지사항을 듣게 되었습니다.
당구장에 어느 정도의 자존심을 건 대결일 수도 있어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동호회 시합도 없는 와중에 그나마 저희가 청주의 당구인들을 위해서 추진한 대회인데 첫 상대가 중문당구장이에요. 연합 대회도 하고 바로 옆에 위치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친한 친구이자 라이벌 같은 존재인데 중문당구장과의 첫 대결에 앞서서 혹시 준비된 선수들 명단 혹시 알 수 있을까요?
네. 중문당구 클럽과의 첫 대결이 그렇게 뭐 쉽지만은 않은 그런 대결인데 교류전에서도 많이 만나봤던 팀이고 실력은 월등한 팀이라고 저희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그 어떤 팀을 만나든 간에 시합에서 만난 이상 그 영광을 저희가 안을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할 것이고, 저희 클럽에서 나갈 수 있는 최고의 선수 뭐 최재광, 고영광, 김학수 이렇게 세 선수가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BCL 토너먼트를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이렇게 미리 사전 답사로 나오는 건데, 중문 당구장 같은 경우엔 이렇게 가브레로 이렇게 싹 세팅이 되어 있고 대대 전용 구장이라서 꽤나 높은 성적을 낼 거라고 정말 예상을 하고 있는데, 예상 순위는 어느 정도 되시는지.
예상은 청주에서 원체 잘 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즐기는 마음으로 재미있게 이제 좋은 사람들과 경기를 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중문 당구장 같은 경우에는 출전 선수가 누구 누구 누구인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 이제 큰 형님이신 뭐 유성훈 형님하고 이제 막내 동생인 이제 김희수 선수, 그다음에 이제 저 오현철 포함해서 이제 세 명이 이제 출전하기로 했습니다. 예.
캡틴 당구장과의 첫 대결에 앞서서 마음가짐.
캡틴 구장하고 뭐 저희 연합으로 시합을 많이 해봐가지고 뭐 운도 많이 따라주는 쪽이 이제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항상 즐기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저는 크리스탈 소속의 핸디 25년 김만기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크리스탈 같은 경우에는 청주의 완전 대표 구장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많은 곳에 인터뷰를 다녀왔는데 전부 다 우승 후보로 점 찍는 곳이 크리스탈이에요. 예. 그런 크리스탈에서 이번에 나가는 선수들이 선수 진이 어떻게 되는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저기 이병철 분이랑 윤준 선수랑 그리고 김용길 분이 나가는 거 세 분 나가는 거 알고 있거든요.
뭐 전략이라도 있는지 혹시 들어볼 수 있을까요?
뭐 전략은 이제 선수들이 이제 피아비 큐에서 개최를 하는 만큼 거 가서 이제 하루나 이틀 정도 연습을 해보고 테이블 상태를 이제 보고서 이제 컨디션 회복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일단 키스 당구장과의 대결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요. 이 키스 당구장 같은 경우에 되게 머네요. 저희 송절동에서 피아비큐에서.
피아비큐에서는 극과 극이죠.
예, 지금 여기 키스 당구장 오기 전에 여러 군데를 들렸는데 지금 손님은 제일 많아요.
그럴 리가요. <laughs>
<laughs> 사실 여기 키스 당구장 같은 경우엔 대대 전용 구장은 아니고 대대가 있나요?
세대 세대.
예. 어떻게 알게 되셨을까요? 사실 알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았을 텐데.
피아비큐 선수하고 이정희 프로하고 관계가 있죠.
요번에 대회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떤 선수들 혹시 준비되어 있는지.
그냥 저희 동호회가 있거든요. 동호회가 한 20명 정도 되는데 그냥 잘 오는 친구들, 자주 오는 친구들 중에 그냥 25점대 3명이 나갔는데 성적은 뭐 <laughs>
좋은 결과가 있을까요, 과연?
글쎄요. 쳐봐야 되겠죠. 크리스탈하고 붙었으니까.
첫 번째 대회, 첫 번째 예선전이 우승 후보 크리스탈이에요. 크리스탈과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어느 정도는 예상하고 있어요. 경험 삼아 나가는 거니까. 뭐 30점, 35점 고수분들하고 어차피 치는 거니까 불리한 상황이긴 하지만 실력대로 치면 15점 단판제니까 15점 단판제니까 뭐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봐요. 네.
맞습니다. 사실 15점 단판전이라서 누가 이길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네, 그러면은 일단 1차 대회 크리스탈과의 경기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고, 저는 예, 안녕하십니까. 플라이샤크 같은 경우에 청주에서 굉장히 전통성 있는 그런 당구장 아닙니까?
예.
피아비큐에서 진행하는 청주 연합대회, 이거 혹시 소식은 어디서 들으셨는지 제가 알 수 있을까요?
소식은 뭐 우리 사장님으로 해서 예, 그 들었고 그 활성화를 어, 아,
나현태 사장님. <laughs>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청주 당구의 활성화를 위해 청주 당구장들끼리 모여서 만든 대회라는 걸 알고 있다 라는 말씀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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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예.
<laughs> 오창 죽방 딱 하면 강민구 선수가 떠올라요. 근데 물론 강민구 선수가 이 대회에 참여하진 않지만 강민구 선수의 공을 받는 동호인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나현태 선수의 그 뒷공들도 무난하게 해결할 수 있는 팀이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거든요, 저는. 그래서 오창 죽방이 조금은 더 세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마 그쪽이 더 좀 셀 것 같기는 한데 여기도 그 잘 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좀 배우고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플라이샤크 쪽에서도 40점, 35점, 30점 워낙 대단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상을 하기 어려운 승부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은 오늘 인터뷰 감사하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창 죽방당구장에서 뭉치고 피아비 클럽도 다니고 있는 금동애비 이학석이라고 합니다.
오창 죽방 같은 경우에는 피아비큐 구장과 더불어서 크리스탈과 함께 3대 구장으로 이름을 알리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 3대 구장이 아니에요. 독보적이네요, 되게. <laughs>
<laughs> 뭐 중대 매니아분들도 되게 많이 계시고 대대 유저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셔가지고 저희 구장 같은 경우는 뭐 대대 핸디들도 다채롭고 그래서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즐기는 편이에요. 동호회도 활성화돼 있고.
여기서 저희 피아비큐와 같이 가장 많은 대회 추진을 하는 아이디어도 많이 주시고 죽방과 피아비큐는 거의 함께 간 그런 팀인데 이번에 대회에 앞서서 첫 경기가 플라이샤크예요.
플라이샤크.
플라이샤크 같은 경우에는 복병 나현태 선수가 있는 곳이거든요.
맞아요.
<laughs> 여기 죽방에서는 어떤 선수가 혹시 나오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
예. 뭐 권원호 선수, 김승현 선수 아마 그 친구가 나가게 될 것 같아요.
아, 본인은 안 나오시나요?
저는 이제 요걸로 이제 <laughs>
아마 해설도 같이 진행하실 것 같은데 저저번 주인가 해설 한번 하셨잖아요.
네. 네, 맞아요. 한번 했죠. 예, 아주 즐거운 경험이었어요.
그때 저희 그 사람들이 다들 아, 해설 너무 잘하신다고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뭐 시간 되면은 불러주시면은 뭐 다른 분들 다른 클럽들 할 때도 가서 제가 가서 도움을 좀 드리고 하면 뭐 좋죠 뭐. 예.
이번에 이제 여기서 만약에 8강, 4강에 올라가시면 이번에 다음 대회에 1,000만 원 정도 상금이 걸리는 대회에서 시드를 받게 되는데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죽방 같은 경우에는 피아비큐와 같은 그런 피아비큐와 같이 거의 같이 가는 팀이죠.
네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굳이 4강에 안 들어도 같이 갈 것 같아요, 느낌에. <laughs> 천안과 진천 이런 데서 이제 충청도권에서 가장 유명한 당구장들만 찾아가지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충청도권 대회를 한번 열려고 합니다.
네네. 네네. 즐겁고 재밌겠네요. 재밌겠고 피아비큐 유튜브 채널에도 기획을 해주셔가지고 저희도 막 열성을 갖고 참여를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플라이샤크와 앞서서 어떤 전략 같은 걸 혹시 가지고 계신가요?
네. 아무리 전략도 좋고 뭐 대진도 좋고 뭐 많이 신경을 써야겠지만 2점 제고 15점 세트잖아요. 이거는 뭐 굉장히 변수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그냥 실력으로 쳐내는 수밖에 없어요. 네. 오는 뱅크샷 놓치지 않고 그래서 지금 뱅크샷 연습도 열심히 하고 있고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한번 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아비큐 사장님 김만식 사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참가 팀들에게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당구에 대해서 좀 청주분들한테라도 많이 좀 홍보 좀 해가지고 당구장들이 손님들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걸 방향을 생각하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사실 이번 대회를 피아비큐에서 독자적으로 만든 대회다 보니까 트로피가 맨 위에 피아비큐 로고가 나와 있어요. 제가 아까 크리스탈과 오창 죽방과도 얘기한 건데 다음 대회는 이렇게 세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주최를 해서 로고도 심블럼도 새로 만들어서 트로피 제작도 새로 다시 하고 청주 당구 연합을 아예 하나의 로고처럼 만드는 거를 추진하고 있거든요.
이 청주 쪽에 당구가 많이 발전할 수 있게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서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2차 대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업체의 후원을 받아서 상금을 걸어서 꽤 큰 규모로 충청도 대회를 열려고 저희가 계획 중이긴 한데 잘 될지 안 될지는 뭐 해봐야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잘 되도록 제가 많이 노력하고 피아비큐 유튜브는 우리 당구 시청자분들 그리고 대한민국 당구인들이 소유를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누가 이득을 보고 이런 것 없이 가장 객관성 있는 대회를 추진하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대회를 이제 열게 되면은 충청권 동호인 많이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고 여성분들은 누구나 참가할 수 있는 이런 대회를 열까 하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예.
2차 대회를 추진하기 전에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대회에서 피아비큐가 얻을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어요. 생방송을 하면서 오히려 테이블도 못 쓰고 그 테이블을 하루 종일 연습 테이블로만 돌아가고 중계석도 따로 두고 제작비만 1,000만 원이 넘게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이거는 피아비큐만 득되는 거 아니냐 아실 텐데 그런 거 전혀 아니고 저희는 정말 순수하게 당구인들이 모두 다 즐겁게 행복하게 당구를 칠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하는 것 뿐이니까 많은 성원과 그리고 많은 참여 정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번에 우승을 하셨으니까 제가 살짝 후회하는 게 있어요. 제가 제 사비로 트로피를 만들었는데 사실 이 트로피 살 바에는 그냥 회식비로 드리는 게 나았을 것 같아요.
예.
일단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기요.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 <laughs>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청주 연합 BCL토너먼트 우승.
예. 예.
예.
엄청 이쁘네요.
이쁘게 잘 만들었죠.
예, 예.
예, 맨 위에 이건 피아비큐 로고가 박혀 있는데 이번에 피아비큐에서만 주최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했고 아마 다음 경기부터는 청주 당구 연합을 제가 로고를 따로 만들 것 같아요.
아, 예.
연합 이렇게 당구장들끼리 모여서.
아,
네. 이거 전시를 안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 드리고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전시해야죠, 이거.
<laughs> 자, 그럼 일단 우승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다음 대회 때 꼭 다시 한번 뵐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피아비 선수 얘기가 나와서 얘기하겠는데, 피아비 선수가 지금 샷을 바꾸고 있는데 그게 좀 어렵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샷을 완전히 바꾸고 난 다음에는 아마 팬분들이 저번처럼 그 아쉬워하는 모습은 보지 않으실 겁니다. 피아비 선수가 요즘에 아주 그 샷 바꾸는데 열성으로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대회는 기대하셔도 될 겁니다.
피아비 선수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자기의 팬들, 본인을 사랑하는 팬들이 피아비 팬인 걸 어디서 부끄럽지 않게 생각하게 할 거다. 그 마음가짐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스포츠맨으로서. 예, 저는 그 마음가짐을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피아비 선수가 요번에 저번 LPBA에서 32강에서 광탈을 했을 때도 오히려 저는 안심이 됐어요. 어차피 더 잘 쳐질 게 느껴지니까. 그 마음가짐이 어디 딴 데로 가겠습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저한테 얘기했던 말인데, 피아비 선수 팬분들이나 혹은 이미래 선수 팬분들도 두 선수 다 저희 팬분들도 마찬가지고 이미래 선수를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 서로 서로 김가영 선수의 팬분들도 마찬가지고 많은 당구 팬분들께서 이렇게 여성 선수들이 성장하는 모습과 그리고 공을 치는 모습 그리고 그런 진취적인 모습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BCL 토너먼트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저는 사회를 맡았던 김병욱 그리고 PD를 맡았던 김병욱입니다. 여기는 당구장 사장님, 피아비 남편 김만식 사장님. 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예, 모두 힘내십시오.